자, 곡선 위의 점 이, 사에서의 접선이 어 그러면 어떤 곡선 위에 점 이, 사라는 점이 있는데 요 점에서의 뭘 지금 구하래? 접선을 구하래. 접선. 접선 구하려면 지금 한 점은 알고 있으니까 뭘 알아야 되는 거야? 기울기 알아야지, 기울기. 자, 여기 이제 기울기, 예, 기울기 구하자. 미분해야겠네. 음함수의 미분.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삼 와이 제곱, y 미분했으니까 dx분의 dy 붙고, 그 다음에 자 어, <clears throat> 곱의 미분처럼 해줘야지. X 먼저 미분하면 마이너스 구 와이가 되고 y 미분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, y 미분해 줬으니까 dx분의 dy 붙어야겠지. 어, 그거는 영. 자, 여기에서 뭐 dx분의 dy 정리해서 어, 자, 정리할까? 음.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dx분의 dy. 자, 얘는 옮기면 구 와이, 옮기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. 그래서 dx분의 dy는 뭐가 되는 거야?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, 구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뭐 이렇게 되겠네. 자, 어, 그러면 여기 x가 이, 사니까 x에다 이 넣고 y에다 사 넣자고. 그러면 사, 사, 십육, 사십팔 마이너스 구, 이, 십팔 분의 y에다 사니까 사, 구, 삼십육, x에 이 넣으니까 이는 사 마이너스 십이. 그러면 얘는 삼십 분의 이십사가 되겠네. 자, 육으로 약분하면 오분의 사. 그 기울기가 오분의 사인 거야. 그럼 기울기 찾았어요. 이거의 직선의 기울기가 오분의 사인 거야. 그럼 y는 기울기 오분의 사, 그리고 한 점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. 어, 요게 뭐야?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지. 근데 아, 그 접선이 y축과 만나는, y축과 만나는 건 x가 뭐야? 영일 때 값이야. 영 넣으면 마이너스 오분의 팔 플러스 얘는 오분의 이십, 그럼 오분의 십이가 되겠네. 그래서 영, 오분의 십이. A는 오분의 십이가 되는 거야.